백이 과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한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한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한다. 너는 고통을 원치 않는다. 너는 어쩌면 고통으로 무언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다고 여전히 믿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제 그러한 믿음은 확실히 흔들려 적어도 의문을 갖고 그것이 진정으로 말이 되지 않는다고 의심할 정도는 되었다. 아직 그 믿음이 사라지진 않았지만 한때 내 마음 한 구석 어둡고 은밀한 곳에 단단히 박혀있던 뿌리는 없어졌다. 오늘 우리는 약해진 믿음의 뿌리를 더욱 흔들어 고통은 목적이 없고 원인도 없으며 아무것도 이룰 힘이 없음을 깨닫고자 한다. 고통으로는 그 무엇도 살 수 없다. 고통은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으며 존재하지도 않는다. 그리고 고통이 내게 제공했다고 여긴 것도 고통과 마찬가지로 존재하지 않는다. 너는 그동안 아무것도 아닌 무의 노예로 살았던 것이다. 오늘 하나님의 행복한 뜻에 동참할 수 있도록 자유로워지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으로 내 안에 있게 된 행복에 더욱 빨리 도달하도록 고안된 연습에 며칠 동안 우리의 연습 시간을 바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집이 있고 여기에 너의 안전이 있다. 여기에 너의 평화가 있으며 여기에는 두려움이 없다. 여기에 구원이 있다. 여기에 마침내 안식이 있다. 너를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오늘 연습을 시작하라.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며 이제 나의 행복을 나의 역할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며 이제 나의 행복을 나의 역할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며 이제 나의 행복을 나의 역할로 받아들인다. 이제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이 역할을 찾으라. 그것은 내가 선택하기만을 기다리며 거기 있기 때문이다. 그 역할이 너의 선택이며 내가 하나님의 뜻을 공유한다는 것을 배울 때 너는 그 역할을 찾지 못할 리 없다. 행복하라. 여기서 너의 유일한 역할은 행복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당신처럼 사랑하도록 사랑으로 아들을 창조하셨으니 너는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보다 덜 사랑할 필요가 없다. 행복하라. 여기서 너의 유일한 역할은 행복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당신처럼 사랑하도록 사랑으로 아들을 창조하셨으니 너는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보다 덜 사랑할 필요가 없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며 이제 나의 행복을 나의 역할로 받아들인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공유하며 이제 나의 행복을 나의 역할로 받아들인다.